자, 안녕하세요. 무쏘TV 황소장입니다. 자, 1월 18일 저녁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전문가분이 방송 좀 일찍 끝냈네요. 그죠? 예. 자, 뭐 이어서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일단 뭐 시장 상태 좀 살펴보고요. 그죠? 시장이 어떻게 전개가 됐는지 그런 부분들 시황 한번 짚어보고, 그리고 오늘 방송은 조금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laughs> 문상을 좀 갈 일이 생겨가지고 방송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금일 외국인들 뭐 어제 이어서 어제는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그죠? 근데 금일 뭐 외국인 역시 매수로 돌아선 그런 모습은 이렇게 뭐 확연하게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는 부분은 없었고요, 그죠? 거래소에서 소폭 매도가 진행이 됐고 기관 역시 뭐 소폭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개별주 위주로 조금 반등이 일어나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보여졌죠, 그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기를 금년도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질 거다, 뭐 그런 부분들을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전히 개별주 장세 펼쳐지는 거고요. 자, 뭐 이 매매 동향, 금일 매매 동향 이렇게 살펴보시면 아직은 완전히 뭐 바닥에 나왔다, 단기 바닥에 나왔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른 그런 포지션이죠, 그죠? 뭐 데이터상 그렇게 보여지고요. 뭐 차트도 그렇습니다. 차트 금일 거래소 차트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전일 굉장히 긴 장대 음봉 얻어 맞았어요, 그죠? 장대 음봉 얻어 맞았는데 오늘 반등이 굉장히 좀 미비했죠, 그죠? 반등이 굉장히 좀 미비한 그런 모습이 전개가 됐고, 워낙에 이 하락 각도가 굉장히 세요, 지금. 하락 각도가 세다 보니까 좀 여기에서 반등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굵직한 반등이 좀 이렇게 일어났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굉장히 미약한 반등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미약한 반등이 일어났지만 그래도 개별주 장세에 어떤 테마들은 굉장히 강했거든요. 그래서 개별주 장세는 계속 뭐 예고해 드렸듯이 2024년 한 해 내내 어쩌면 금년 내내 개별주 장세로 장이 전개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일단 반등은 굉장히 좀 미약했고요. 그죠? 그러면 이게 어디에서 저점을 잡힐 거냐, 저점이 나왔느냐, 차트만 본다면, 지금까지 전개된 차트만 보고 해석을 한다라면 저점 안 나왔습니다. 더 확인해야 돼요. 더 확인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계속 강조드렸던 게 개별주 장세다. 개별주 장세. 근데 기본적으로 방향은, 기본적인 시장 방향은 이렇게 틀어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 와중에 대발락은 반드시 일어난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 대발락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그 대발락이. 그래서 좀 섣불리 판단을 한 거죠. 기준금리에 대해서 섣부른 판단, 뭐 그런 것들이 조금 실망 매물로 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뭐 그런 부분들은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작년에 그런 부분들이 2024년에 불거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 슬쩍 대두가 됐고요. 그죠? 앞으로도 계속 대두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시장에 기회를 줄 거예요. 그런 것들이 기회가 될 거다. 이번에도 역시 기회일 거고요. 기회일 거고 어디에서 저점이 잡힐 건지는 모르지만 기회일 거다. 추세선을 그어보면 2300, 2400 살짝 밑인가 그래요. 추세선 자체가. 근데 그 차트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참고만 할 뿐입니다. 참고만 할 뿐이고. 그리고 역시나 지금은 기회일 수밖에 없다. 기회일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종목별로 잘 대응하신다라면 뭐 충분히 승산 있는 그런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황 뭐 특별하게 뭐 이거다 저거다 어떻게 딱 부러지게 눈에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 아직은 없고, 자, 아직까지는 요번에 떨어지는 요 하락하는 요 부분이 어디가 저점이 될 건지는 좀 더 움직임을 봐야 되지 않을까. 오늘 반등이 너무나 미약한 그런 반등이었고, 전일 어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긴 음봉이었거든요. 그래서 차트만 가지고 해석을 한다라면 좀 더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시장 전체적은 그렇고요, 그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자, 외국인들이 오늘도 매도했죠, 그죠? 오늘도 매도를 했다. 그러니까 아직 바닥이 단기적으로 저점이 나왔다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좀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시장 자체는 뭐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뭐 틀림없는 거는 말씀드리지만은 기회다, 기회. 기회다. 그래서 얼마 전부터 리스크 관리라는 그런 단어를 갖다가 제 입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저희는 현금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종목별로 한번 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계속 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 이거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대표 종목이니까 시황을 판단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래요. 삼성전자 말씀드렸지만은, 자, 직전 고점에 해당되는 요 영역이죠, 그죠? 여기가 직전 고점에 해당되는 그런 영역대였는데 여기를 시원하게 돌파를 했어요, 그죠? 돌파를 했고, 자, 여기 찍으러 내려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안으로 지금 팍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지지가 잘 이루어지면은 이제 상승할 텐데 바로 돌려 세우기가 힘들 거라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왜? 하락각도가 세니까. 하락각도가 세니까 이거 잡아 돌리는데 시간이 걸릴 거다. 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지지가 잘 되는지 좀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자, 삼성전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와 뭘 계속 비교를 해드렸어요. 삼성 SDS, 삼성 SDS 여기에서 고점에서 박스권으로 이렇게 고점 놀이를 하고 있는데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 여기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이 구간 이렇게 갭이 벌어져 있는데 이거 좁혀야 돼요. 좁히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고, 그래서 좁혀졌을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삼성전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갭이 이렇게 벌어져 있다. 좁혀질 때 매수를 하시는 거고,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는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시간을 좀 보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 SDS. 그래서 저희는 뭐 어차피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12만 원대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중장기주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중장기주. 매집이 돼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를 거의 매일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내려오면은 용서하시면 안 돼요. 이런 것도 관심 가지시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개별주 중에서 중기주죠. 그죠? 오늘도 떨어졌어요. 3S. 떨어졌고, 떨어지고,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 고점 형성 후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가 뭐 그렇게 크게 늘어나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그죠? 거래가 늘어나는 부분이 아니니까, 오늘은 이렇게 아래 꼬리를 조금 달고 조금 이렇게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좀 긍정적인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일단은 뭐 이런 종목 뭐 2,300원 부분에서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올라왔다가, 자, 여기에서 이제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 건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 건지. 저는 자꾸 제 눈에는 이건 넘어가는 걸로 자꾸 보이거든요. 그래서 미련스럽게 아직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중기주로 편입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좀 끌고 가려고 그래요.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속 끌고 갈 거고요. 움직임에 따라서 뭐 추가 매수도 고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뭐 이렇게 음봉 3개 나왔으니까 내일쯤이면 뭐 반등 나오겠죠, 그죠? 반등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내려올 만큼 내려온 게 아닌가. 자, 상승할 때 여기서 뭐뭐 뗐거든요, 그죠? 여기서 뭐뭐 떼면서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저항을 좀 받았었는데 이제 여기에서 지지선 역할을 해주겠죠, 그죠? 그래서 뭐 거의 오늘 같은 경우 거의 다 떨어지고 이렇게 윗꼬리를 다른 게 아닌가, 아랫꼬리를 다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은 좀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 반등이 나와도 뭐 세게 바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통 모양이 그렇거든요.
자, 그 다음에 네오셈입니다. 자, 네오셈 고점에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 정도의 어느 정도 박스권 형태를 이루고 있는데, 자, 이 부분 이제 오늘까지 음봉 3개 나왔어요. 그죠? 음봉 3개 나왔으니까 내일은 재차 뭐 상승하게 될 건지. 예. 일단 9,350원 부근에서 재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고요. 그죠? 뭐 한 수익률이 한 10% 되나요? 뭐 한 10% 정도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좀 더 관찰을 하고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좀 이렇게 시간을 끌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지금 차트 움직임을 봐서는 시간을 끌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 또 이러다 보면은 시장이 최근에 들어서 약간의 어떤 변동성이 생기잖아요. 그죠? 변동성이 생기면은 얘도 어쩔 수 없이 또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감안해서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다. 대응의 영역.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대로 움직이질 않아요. 그죠? 그럼 대응을 잘 하면 되겠죠. 그죠? 대응을 잘 하면 된다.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던 저희 방의 종목들, 손실난 종목은 한 종목도 없다. 시장이 어떻게 전개가 되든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그 매매 기법 있잖아요. 그죠? 제가 실전 매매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정립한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매매 기법대로 매매를 한 네오셈입니다. 그리고 오킨스전자였고, 그래서 그 매매 기법대로 매매한 이런 종목들은 뭐 시장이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최근에 들어서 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었지만은 역시나 뭐 수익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 1차적으로 큰 수익을 낸 거죠. 그죠? 1차적으로 65%의 수익을 달성한 거고, 절반 정도, 처음 매수한 물량의 절반 정도 매수를 해서 재차 매수를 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좀 어떻게 더 내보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시장 뭐 여건이 이렇게 변하면은 또 거기에 맞게 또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예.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조만간에 움직임 봐서 뭐 얘도 정리를 하던가 뭐 그래야 되겠죠. 그죠? 내일 시장이 좀 이렇게 펼쳐지는 거 봐서 뭐 판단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방송 초반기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반등 나오는 게 시장 전체적으로 반등 나오는 게 좀 너무 미약했어요. 미약했기 때문에 밑으로 좀 더 가지 않을까 싶어요. 뭐 그런 판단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자, 네오셈이나 오킨스전자, 그동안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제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정립한 그 매매 기법을 통해서 매매한 오킨스전자, 자, 53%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오셈, 자, 네오셈 65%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관련 영상들을 쇼츠 영상, 특히 이제 쇼츠 영상으로 많이 올려드렸죠. 그죠? 쇼츠 영상 아니고도 이렇게 제가 그동안에 유튜브 이렇게 올려놓은 그 영상들을 보시면은 여기에 대한 얘기들이 대부분이에요. 여기에 대한 얘기들이 대부분이에요. 왜? 제 눈에는 이 두 종목이 가장 좋았고, 수익 내기에 저한테 딱 제가 매매하기에 딱 좋은, 제 기법에 딱 어울리는 그런 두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후속타 두 종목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한 종목은 오늘 뭐 10% 정도 매수했어요. 10% 정도. 10% 정도 매수했는데 너무 많이 떠버렸어요. 너무 많이 떠버렸어. 추가적인 매수는 내일 이제 추가적인 움직임을 보면서 뭐 추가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수익을 챙기던가 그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속타 두 종목이 준비가 돼 있고, 한 종목은 오늘 소량 매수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매수 중이다. 매수 중이다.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오늘 매수할 거다. 그런데 한 종목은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 자, 한 종목은 아직 좀 움직임을 살피고 있는 중이고요. 그 이유는 자, 시장. 최근에 움직이는 이 시장의 성격, 이 성격. 자, 여기가 과연 저점일 거냐? 여기가 과연 저점일 거냐? 이것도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게 하락 각도가 굉장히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다고 뭐 이게 뭐 계속 이렇게 밑으로 확 내려간다라는 그런 뜻은 아니고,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도 좀 필요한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수 강도를 조금 오늘 반등 일어나는 거 봐가지고 반등이 좀 미약했기 때문에 매수사에 그 한 종목 매수한 거를 10% 정도밖에 매수를 안 했어요. 반등 강도가 좀 강했으면은 매수를 많이 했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10% 정도 매수가 진행이 됐고요. 향후 움직임 봐가지고 추가 매수 단행할 예정입니다.
자, 저점은 어디서 나오게 될런지 좀 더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이라든가 이렇게 이게 흘러내리는 각도, 하락 각도를 감안했을 때 오늘이 과연 저점일까? 그거는 좀 더 확인 과정이 좀 필요해 보이는 그런 차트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고, 특히나 전문가 도움 없이 혹시 혼자 매매를 하고 계신다. 참고하세요. 참고하셔야 돼요. 여기서 리스크 관리가 어느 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어느 정도 필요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너무 서두르실 필요 없어요. 너무 기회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기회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 자금이 그렇게 넉넉치 않잖아요. 뭐 떨어질 때마다 매수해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 기회를 잘 살리셔야 되고, 이쪽에 차트들을 한번 보세요. 여기 장대 음봉, 음봉 길이가 이렇게 길었을 때 어떤 움직임이 나왔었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전문가 도움 없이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데이터라고는 이런 거 참조하셔야지 뭐 어떻게 해요, 그죠? 이런 거 참조하셔야죠. 남의 말 들을 게 아니고 참조하셔야 돼요. 음봉 길이가 너무 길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반등이 너무 미약했잖아요. 너무 미약했고, 그렇다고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이 매수로 확 돌아섰느냐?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확인이 필요하고요. 물론 여기가 저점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가 저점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앞에 차트 모양들을 보시면은, 자, 음봉 길이 길죠. 이렇게. 음봉 길이 길어. 바로 나갔나요? 바로 못 나갔어요. 바로 못 나가고 이런 모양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매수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확인해서. 주식은 외바닥이라는 거 별로 없거든요. 외바닥 형태를 이루고서는 바로 반등한다, V자로 반등한다. 물론 있어요. 있는데 그렇게 흔치 않아요. 흔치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지나간 차트들을 좀 이렇게 보세요. 보시고 저점이 어떤 형태로 형성이 됐는지, 어떤 형태로 형성이 됐었던 건지, 어떤 형태로. 자, 뭐 만약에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나간다.
그래도 뭐 급하게 뭐 여기가 금방 회복이 되나요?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금방 이렇게 회복된다? 그게 아니죠. 그죠? 이쪽 부분에서 몇 번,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머물렀거든요. 이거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종목 엄청나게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종목이 한두 종목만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이럴 때는, 시장이 막 이럴 때는 막 종목이 그냥 막 날아갈 것 같아. 막 날아갈 것 같아. 근데 시간 지나고 보면 안 그래요. 그래서 천천히 매수하셔도 됩니다. 확인 과정들을 거치시면서 특히 요 매매 동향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테마, 개별 종목, 그죠? 중소형 개별주 위주로 여러분들이 그 어떤 섹터를 잘 선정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뭐 2024년 기대되는 업종들 이미 말씀을 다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참 평소에 여러분들이 보시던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야, 저 예를 들어서 반도체인데 저걸 사고 싶었는데 못 샀다. 너무 올라가서 못 샀다. 요번 기회에 그런 것들 사시면 되죠. 그죠? 이렇게 누를 때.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때가 기회다, 기회. 요런 시장 2024년에 얼마든지 나옵니다. 이거보다 더 험악한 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기회를 잘 삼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2024년은 여러분들이 개별주에 초점을 맞추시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그리고 개별주는 급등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급등 테마주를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지셔야 되고, 여기에 조금 여러분들 스스로 좀 공부도 하셔야 되고 훈련도 좀 돼 있으셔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취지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렇게 대응들 하시고요. 자, 함께 해보시고 싶다. 자, 무쏘TV 황소장입니다. 무쏘TV 황소장. 자, 홈페이지 방문하셔가지고 뭐 한번 살펴보시고요. 거기서 회원가입 바로 하셔도 되고요. 자, 이메일 주소 hsw1268, hsw1268 네이버닷컴입니다. hsw1268 네이버닷컴 이쪽으로 뭐 연락처 남겨주시고 뭐 문의해 주시면은 전화 걸려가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셈의 후속타, 오킨스전자 네오셈의 후속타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오늘 소량 매수 진행이 됐습니다. 향후 계속 매수해 들어갈 거고요. 오늘 매수했는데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좀 많이, 많이 났어요. 너무 많이 났어.
그래서 좀 아마 떨어질 거예요. 좀 떨어질 거로 보여지고, 지금 현재 시장이 좀 이렇게 좀 누르잖아요, 그죠? 좀 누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런 판단입니다. 그래서 참고들 하시고요. 아셨죠? 예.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아까 이메일 주소 알려드린 대로 뭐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셨죠? 자, 편안한 저녁 시간들 되시고요. 저는 오늘이 목요일이죠. 내일은 방송이 없고 월요일 날 또 9시 40분에 만나 뵙고 또 준비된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무쏘TV 황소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일로 먹고 살아도 될까? 왼손엔 삽, 오른.